모든 문화 중국 기원설. 요즘 짱깨국에서 벌이는 문화공정이 전 세계의 것을 지들 것이라 우기며 생떼를 쓰고 있습니다. 정말 모든 문화가 진화인들 것이 아니란 걸 삼척동자도 아는 일이지만 진화인들만 세뇌에 빠져 그것이 진실인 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주장한 논리를 반대로 핀다면 중공의 모든 것은 외국으로부터 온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쭝꺼 하면 쿵푸가 먼저 떠오릅니다. 하지만 그들의 논리대로 쿵푸를 본다면 쿵푸는 인도의 것입니다. 쭝꺼 무림의 시초로 여겨지는 소림사, 이를 창건하고 무예를 전파한 이는 달마대사입니다. 이 사람의 출신은 천축국, 즉 인도인인 것입니다. 인도의 무예를 받아들여 지들이 마치 종주국인 듯 행세를 하는 것입니다. 하다못해 한자의 기원은 한족이 아닌 동이족인 은나라가 만든 것이죠. 음식을 보면 훠궈라 불리는 중국식 샤브샤브는 몽골의 쿠빌라이가 병사들에게 따뜻한 음식을 먹이기 위해 개발한 것입니다. 또한 호떡은 북방민족이 먹던 음식이며 그들이 안쪽에 달아놓은 호주머니 또한 북방민족의 문화입니다. 말의 등자 또한 북방민족이 개발한 것이며 인쇄술을 지들이 개발했다 주장하지만 실용적 인쇄를 위한 금속활자는 고려가 세계 최초이며 구텐베르크가 상용화를 시킨 것입니다. 종이 또한 지들이 세계 최초라 주장하지만 최초의 종이는 파피루스로 이집트가 발명했으며 그들이 빼앗으려는 온돌은 한민족의 기원입니다. 그럼 왜 그들은 남의 것을 자신의 것이라 우길까? 쭝꺼들은 이민족의 침략으로 이루어진 잡탕이기 때문입니다. 침략한 민족들의 문화를 노예인 한족들이 보고 따라했기에 주인의 것은 곧 나의 것이란 노예 마인드가 한족들에게 자리 잡고 있는 것입니다. 요즘 축구도 지들이 만들었다며 개소리를 하지만 예전에 둥근 물체를 지들이 찬 기록이 있다고 그게 축구라 우긴다면 원시시대에 돼지 오줌보를 찬 것도 축구의 시작일 겁니다. 하다못해 중화인민공화국의 인민과 공화국이란 한자조차 일본이 독일의 바이마르 공화국 헌법의 단어를 한자식으로 창조한 일본식 한자인 것입니다. 이제 쭝꺼들은 한글도 지들의 것이라 우기기 시작했습니다. 지들의 것이 비루하니 남의 것이 좋아 보이는 전형적인 찌질이 거지 마인드인 것입니다. 태극문양의 기원이 쭝꺼라 알고 있지만 실제 기록과 문화재는 우리가 수백 년을 앞서 있습니다. 이렇듯 우리의 것을 하나씩 찾고 최선의 수비는 최선의 공격임을 깨달아 우리 것이라 주장하기 전 그것이 쭝꺼의 것이 아님을 주장해 역사공정, 문화공정에 선제 대응해 나가 실체 없는 쭝꺼 문화를 분쇄해야 우리의 역사 문화를 지킬 수 있을 것입니다.